천구백구십사 년 삼월 삼 일 일본 규슈 지역의 구마모토현. 한적한 주차장에 버려진 검은 비닐봉지가 하나 있었습니다. 평소처럼 주변 환경을 살피던 한 환경미화원이 그 봉지를 들여다보던 순간 그는 본능적으로 뒷걸음질 쳤습니다. 비닐봉지 안에는 사람의 왼팔이 들어있었기 때문입니다. 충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같은 날 후쿠오카의 한 주차장, 또 다른 토막난 오른팔이 발견되죠. 다음 날엔 후쿠오카 쓰레기 처리장에서 광고 전단지에 쌓여있는 왼쪽 손목까지 나옵니다. 그 손목은 전날 발견된 왼팔에서 나온 쓰레기 속에서 흘러온 것이었어요. 사건은 이제 막 시작이었습니다. 제이알 구마모토역 물품 보관함에서는 복부가 도려진 채 버려진 몸통이 발견됩니다. 며칠 뒤 아소마츠의 별장 근처에선 왼쪽 다리가 또 나오고요. 단 열흘 사이 규슈 전역은 토막 시신이 여기저기서 발견되는 공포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그리고 밝혀진 진실. 발견된 모든 신체는 한 사람의 것이었습니다. 피해자는 후쿠오카 텐진에서 일하던 서른 살의 미용사 이와사키 마유미. 그녀는 성실하고 인기도 많은 미용사였죠. 하지만 누군가에 의해 참혹하게 살해되고 토막난 채 버려진 겁니다. 경찰은 유일한 단서였던 광고 전단지에 주목합니다. 그 전단지는 후쿠오카 다자이후 지역에서만 한정 배포된 것이었죠. 탐문 끝에 용의자가 등장합니다. 피해자가 일하던 미용실의 직원 서른여덟 살의 에다 후미코였습니다. 그녀는 사건 발생 전후로 삼 일간 규슈를 돌아다닌 정황이 확인됐고 마유미의 시신이 발견된 장소 일부와 동선이 겹쳐졌습니다. 하지만 후미코는 전면 부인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협박을 받고 있다며 이상한 협박장을 제출하죠. 다음은 내 차례다. 엉망이 될 거야. 조잡한 글씨로 적힌 협박장. 하지만 경찰은 그녀의 가방에서 피해자의 수첩과 시계를 발견합니다. 이제 그녀가 빠져나갈 구멍은 없었습니다. 후미코는 결국 자백합니다. 자신이 마유미를 살해했고 사체를 톱과 식칼로 토막내어 규슈 곳곳에 유기했다고 말이죠. 그녀는 왜 이런 끔찍한 범죄를 저질렀을까요? 그 시작은 불륜이었습니다. 후미코는 같은 미용실의 단골 손님이던 기혼 세무사 A씨와 몰래 연애 중이었고, 그러던 중 새로 입사한 마유미가 A씨와 다정하게 인사하는 걸 보고 그녀가 자신의 애인과 바람을 피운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뒷조사를 해도 아무 증거는 없었지만 후미코의 집착은 끝나지 않았죠. 변장을 하고 마유미를 미행하며 동시에 둘에게 전화를 걸기도 했습니다. 결국 S씨는 후미코에게 질려 이별을 선언합니다. 그 말 한마디가 후미코에겐 마유미 때문이라는 결론으로 이어졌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이월 이십칠일 후미코는 사무실에 아무도 없는 틈을 타 서류 작업을 도와달라던 마유미를 기습적으로 찔러 살해합니다. 이후 사체를 토막내고 렌트카로 규슈 전역에 유기한 것이죠. 하지만 이 사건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후 일본 인터넷을 중심으로 하나의 전설이 퍼지기 시작합니다. 이 사건에는 공범이 있었다는 이야기. 그 공범은 지역 병원장의 막내 아들 피씨였고 동성애자였던 그와 후미코는 같은 성적 정체성으로 서로에게 의지하며 가까워졌다는 것. 그리고 마유미가 피씨의 연인과 임신을 하자 배신감에 휩싸인 두 사람이 함께 살인을 저질렀다는 충격적인 내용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이 병원장 가족은 이후에도 끔찍한 사건과 연관됩니다. 병원장의 손자가 바로 천구백구십칠 년 일본을 뒤흔든 사카키바라 사건의 범인 아즈마 시니치로라는 주장. 게다가 장남의 아들 역시 여동생을 아파트 아래로 떨어뜨려 사망하게 했다는 소문까지 퍼졌습니다. 이후 사람들은 이 가족을 두고 가문에 흐르는 악의 피라고 부르기 시작했죠. 물론 이 모든 내용은 공식적으로 확인된 사실은 아닙니다. 하지만 네티즌들은 각종 정황과 연결고리를 통해 이 전설을 신뢰하고 있으며 실제로 일본에서도 이 사건은 지금까지도 심심치 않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후미코는 이천십오 년 복역을 마치고 출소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자신의 회고록을 출간합니다. 책 제목은 고백, 미용사 살인사건. 하지만 책 속 어디에도 반성은 없었습니다. 한 사람의 질투, 집착, 착각, 그리고 하나의 인생이 참혹하게 끝난 비극. 우리는 어디까지를 사실로 믿어야 할까요? 그리고 그 뒤에 감춰진 진실은 정말 밝혀졌던 걸까요?